아, 정말 잘하시네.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그래서 우리는 어, 요렇게 이제 일주일 동안 내내 너무 잘하셨기 때문에 오라버니하고 놀러 한번 갈 거예요. 어, 오라버니하고 요새 그 단풍이 많이 떨어져갖고 호젓하게 요리 걸어가면 얼마나 좋노. 그래서 오라버니하고 한번 다 걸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오라버니하고 걸어갈 건데 동작을 몇 개 배워보고 어, 운동이 되게끔 해서 또 걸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주먹을 꼭 쥐고 어, 항상 우리가 이 주먹을 쥐어갖고 여기 자극을 하면 달리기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하는 거예요. 자, 주먹을 쥐고 여기를 칠 거예요. 어, 여기는 잘하시기 때문에 두 번씩 칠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여기 밑에 거 올라옵니다. 셋, 넷, 또 둘, 둘, 또 올라오고 셋, 넷, 요렇게. 어, 자, 다시 한번 해봅니다. 쭉 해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옳지. 자, 요렇게. 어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요렇게 하셨고, 그 다음에는 어, 오라버니 어깨 할 때는 요렇게 하시면 돼요. 어깨 한번 올려봅니다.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. 옳지, 어머야, 얼마나 좋노? 자, 요렇게 또 해서 커다란 가슴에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지난번에 그 허리 운동 하신댔죠. 그래서 옆구리를 이렇게 제기갖고 어, 허리 운동이 되게끔 한번 해봅니다. 한 번 더 시작. 하나, 둘, 셋. 옳지, 요렇게. 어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어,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있을 때는 이런 목소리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요 네 번만 해볼게요. 시작. 하나, 또 둘, 또 셋. 옳지, 이렇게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그리고 가슴 올리갖고 어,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. 옳지, 이렇게 한 번 더 해볼게요. 가슴 올려서 시작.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. 옳지, 요렇게. 어, 요렇게 이제 총을 딱 오라버니 할 때는 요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우리 오빠들 사이가 너무 좋으셔갖고 뭐, 그 이제 두 분이 사귀는 거 아이가. <laughs> 우리 오빠 좋아 죽겠어. 저, 저, <laughs> 저 오빠가 그 좋아하시니까 얼마나 좋노 보기가, 그제? 자, 그래서 오라버니 한번 해봅니다. 자, 먼저 발 콩닥콩닥 열 번만 하고 하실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박수 네 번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다리 네 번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박수 두 번 시작. 하나, 둘. 야, 싹 다 하시네. 이것저것 해도 와, 이거 진짜 달리 봄날이가. 출발 가자 한번 합니다. 시, 오라버니 하면 출발 가자. 시작. 오라버니! 출발! 고! 옳지. 자, 갑니다. 갈게요. 소리 키웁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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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따라라라라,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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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 따라라. 그렇죠. 어디 가시나? 이렇게 시작. 날 사랑하시다니. 그렇죠. 한 번 더. 정말 그러시다니. 위로 더 내릴 거예요. 이렇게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날아갑니다. 훨훨 날아갑니다. 이렇게 칠 거예요. 날 사랑하시다니. 옳지. 한 번 더. 정말 행복하여서. 옳지. 다시 설레이는 가는 가슴에 이렇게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. 어깨 하실게요. 어깨 시작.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. 이렇게 하시고 시작.
커다란
가슴에 얼굴을 묻고 어깨 시작.
지금 이대로
죽어버려 하나사요. 가슴 시작.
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
축하합니다.
오라버니
이렇게 사랑한다만 해주세요. 옳지. 정신을 못 차리겠네.
정신을
못 차릴 거야. 목소리 시작.
오라버니
목소리 울고 웃어요. 가슴 영원한
내 오라버니.
옳지. 자, 건다 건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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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 짜라. 그렇죠. 따라라 따라. 어깨 하실까요? 시작.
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.
이렇게 시작.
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
어깨 시작.
지금 이대로
죽어버려 하나사야. 가슴 올리시고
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
축하합니다.
오라버니
옳지. 사랑한다만 해주세요. 정신을 못 차릴 거예요.
그렇죠.
정신을 못 차릴 거야.
못 차릴 거야. 오라버니 이렇게. 그렇죠.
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.
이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. 가슴 올리시고.
내 영원한 오라버니.
오라버니. 그렇지. 가슴 갑니다.
내 영원한 오라버니.
내 영원한 오라버니. 그렇죠. 올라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빵! 한 번 더 시작! 빵! 그렇지. 와. 자, 우리 그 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총. 총. 자, 빵 한번 쏴봅니다. 빵. 빵, 빵. 두 번 한번 쏴봅니다. 시작! 빵! 빵! 오죠. 자, 으아! 땅 해봅니다. 시작! 으아! 한 번 더 시작! 으아! 자, 야, 너무 잘하시네. 우리, 야, 너무, 야, 에너지가 넘치셔갖고, 이제 너무 잘하셨어요. 너무 잘하셨고, 하는 길에, <laughs> 하는 길에 한 개 더 가겠습니다. 한 개 더 하셔갖고, 어, 이제 또 운동이 완전히.